네, 두들즈 지금 현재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에만 삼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세력 물량까지 들어오게 되면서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두들즈 코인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 게 엄청난 초대형 호재가 터졌기 때문입니다. 지금 두들즈 코인의 지금 재단 지갑 주소를 보시면 전체 물량의 이십사 퍼센트를 보유를 하고 있고 아직 하나도 매도를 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지금 두들즈 코인이 지금 이 물량들이 한꺼번에 나오는 lockup 일정이 발표가 되었다 보니까 재단이 주가를 고점에서 매도를 하기 위해 일부러 주가를 상승을 시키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지난번에 스파크 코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주가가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이런 식으로 lockup은요, 재단이 최대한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 이렇게 lockup 기간 동안 주가를 엄청나게 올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파크 코인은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올랐고 일반적으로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천 퍼센트까지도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이 lockup은 잘 이용하시면 정말 큰 기회가 되는 겁니다. 근데 lockup일이 지나면 재단이 이렇게 고점에서 비싼 가격에서 한꺼번에 매도를 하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하루아침에 폭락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lockup 일정에 맞춰서 무조건 매도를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지금 두들즈 코인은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 주의하면 될 점이 있습니다. 자, 오늘 상승 나온다라고 해서 내일 상승 나오는 거 아닙니다. 스파크 코인도 차트를 확대를 해서 보면요, 이 차트가요, 상승이 나오고 조정 나오고 상승 나오고 조정 나오면서 주가가 계단식으로 오르고 있거든요. lockup 기간 동안에는 주가가 개미들 털고 올리는, 털고 올리는 흐름들이 만들어내기 때문에 여기에서 분명 털어주는 흐름이 나올 겁니다. 개미 털기에서 절대적으로 여러분들 매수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두들즈 코인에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이 매수가와 제가 lockup 해제 일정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는 매수가에 맞춰서 매수하시고 lockup 일정에 맞춰서 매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문자로 두들즈라고 남기시면 lockup 해제 일정과 매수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두들즈는요, 정말 큰 상승이 나올 겁니다. 스파크 코인도 한 달 동안 오백 퍼센트 올라갔듯이 두들즈 코인도 단기 급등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으니 지금부터 미리 준비를 하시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지금 코인 시장이 살아나고 있는데 단기 급등 코인 정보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에선 놀라운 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단돈 구백만 원을 투자해서 사백 일 만에 칠조 원이 된 거부가 나타났고요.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단 일 년 만에 무려 일조 팔천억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 암호화폐는 등장하자마자 이십사 시간 만에 이천사백 퍼센트 넘게 폭등을 했고요. 단돈 사만 원을 투자해서 칠백억 원의 수익 잭팟을 만들어내는데 지금 코인은 신흥 부자가 탄생하는 기회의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코인이 기회는 아니죠. 이미 오를 대로 오른 코인들은 다 끝났고요. 아직 오르지 않은 그야말로 알짜배기 코인을 여러분들이 잡으셔야 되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그 알짜배기 코인을 잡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상장이 되지 않은 코인을 잡으셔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오늘 알려드릴 코인은 지금 코인베이스나 게이트에는 상장이 되어 있지만 지금 대형 거래소인 바이낸스와 우리나라 빗썸과 업비트에는 아직 상장이 되어 있지 않은 알짜배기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인은 상장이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희소성이 낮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상장을 할 때마다 주가 폭등을 만들어내므로 상장에 대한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선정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한 세력의 매집 물량이 어마무시한 종목입니다. 보시면 지금 꾸준하게 주가는 횡보하고 있는데 세력들은 바닥에서 물량을 모으고 있고요. 삼 년 만에 지금 매집한 물량이 십조 원에 달하기 때문에 이 종목 당장 다음 주 주가가 올라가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세력 물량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온 만큼 폭등도 정말 크게 나타날 거예요. 그리고 또한 시가총액이 천억 미만인 종목을 고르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 저스트코인은 시가총액이 오백억 정도 되는데 보시면 세력 매집 물량이 들어오자마자 주가 폭등이 나타났고요. 자, 이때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만 그런 것이 아니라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은 이렇게 조금만 수급이 들어봐도 금방 폭등을 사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오늘 제가 알려드릴 코인도 역시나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은 종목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신흥 부자가 탄생하는 이 코인 시장 여러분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종목 국내에 상장 예정인데다가 세력 매집 물량까지 어마무시하게 들어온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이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며 최소 오천 퍼센트 상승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께 이 종목 알려드릴 거고요. 이 종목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어렵게 찾은 종목인 만큼 딱 저 믿고 따라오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자, 코인 시장은 기회장이죠. 이 기회를 잡고 안 잡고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딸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신 만큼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는 가졌다는 거니까요. 정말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 그 기대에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이 종목 이름 바로 알려드릴 거고요. 아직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희소 가치가 상당히 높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상장이 되기 전에 빠르게 지금 바닥에서 담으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종목 이름에 문자로 기회라고 남기시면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이 종목 이름 빠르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